떡볶이 주문할 때 떡볶이랑 튀김은 쉽게 선택하지만 컵밥류는 시킬지 말지 고민이시지 않나요? 저는 떡볶이 브랜드 중에서 신전 떡볶이를 가장 좋아하는데 떡볶이도 물론 맛있지만 그 다음으로 참치마요 컵밥도 맛돌이라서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신기하게 떡볶이랑 튀김류는 장바구니에 막 담으면서 컵밥류는 시킬지 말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항상 고민을 하다가 주문을 안 한 적도 많았어요. 저만 그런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전 컵밥보다 훨씬 더 맛있는데 만들기는 정말 쉬운 초간단 참치마요 덮밥을 만드실 수 있어요. 신랑은 떡볶이를 크게 좋아하지 않아서 결혼한 후로 떡볶이를 거의 안 먹었지만 결혼 전에는 저희 친오빠들과 신전 떡볶이를 정말 자주 시켜 먹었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참치마요 덮밥을 만들어줬는데 오빠들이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하더라고요. 신전보다 더 맛있는 참치마요 덮밥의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밥, 참치, 계란 하나, 마요네즈를 준비해주세요. 신전보다 더 맛있는 참치마요 덮밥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소스인데요. 소스는 설탕, 물, 진간장, 굴소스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설탕 2스푼, 진간장 2스푼, 굴소스 2분의 1 스푼, 물 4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만약 집에 굴소스가 없으신 분들은 굴소스 대신 진간장 2스푼을 더 넣어주세요. 혹시 소스 만들 때 간장이 너무 많아서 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짜지 않고 달콤함이 은은하게 느껴지니 걱정 마세요. 그 다음으로 참치에 기름을 빼줄게요. 저번에 기껏 열심히 참치 기름 짰더니 밑에 다 묻어 있어서 짜나 마나 했어요. 기름기 다 뺀 참치를 담아주세요. 참치에 마요네즈 3스푼, 그리고 후추는 취향껏 넣어주세요. 다 넣었으면 섞어주세요. 이번엔 계란 한 개를 풀어줄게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약불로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맛있게 익은 스크램블은 접시에 잠시 옮겨둘게요. 달궈진 팬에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붓고 약 30초 정도 졸여주세요. 저어보고 살짝 걸쭉하면 다 된 거예요. 소스가 가장 중요하다 했는데 정말 쉽죠? 완성된 소스도 담아줄게요. 이제 그릇에 밥을 담아줄게요. 밥 위에 마요네즈와 만난 참치를 넓게 펴줄게요. 그 다음 스크램블도 예쁘게 담아줄게요.
그리고 이 위에 아까 남겨놓은 참치를 수북히 올려주면 더 먹음직스러워요. 위에 소스를 뿌려줄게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저는 신전 떡볶이에서 파는 것처럼 마요네즈를 위에 짜줄게요. 다들 집에 짤주머니 하나씩 있으시죠? 저는 짤주머니가 없어서 비닐을 사용해서 짜줄게요. 준비물은 비닐과 고무줄만 있으면 됩니다. 비닐을 반틈 접고 비닐을 감싸주세요. 구멍을 뻥뻥 뚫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올려줄게요. 진짜 간단하면서 한 끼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참치마요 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
신전 컵밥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laughs> 근데 너 신전 컵밥 안 먹어봤잖아. <laughs> 제가 매일 1일 1끼는 배달 음식을 먹었었는데 식습관이 문제였는지 일주일 넘게 아프면서 고생을 해가지고 제 가치관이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제 가치관은 최대한 건강하게 집밥을 먹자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밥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 오늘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